안녕하세요. 한식고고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밑반찬 김을 구워 볼 거예요. 그리고 맨김을 구워서 이렇게 김가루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김을 제가 이렇게 찾아봤더니 아, 영어로 이렇게 하나로 통일되어 있지 않다고 그래요. 어떤 사람들은 seaweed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laver, L A V E R이라고 하는데, 그냥 저는 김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아, 대표적인 한국 음식으로 쓰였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영어 표현으로 seaweed, laver라고 하지만 오늘은 김, 김이라고 할게요. dried seaweed, 김이에요. 아, 오늘은 한번 먹을 거 김 열 장만 할 거예요. 이제 기름을 바르잖아요. 김 위에. 저는 참기름하고 들기름을 어, 반반씩 섞어서 해요. 아, 그럼 정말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어, 사 먹는 거로는 이런 맛이 날 수가 없어요. 식용유만으로는 맛이 없어요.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섞어서 하시면 맛있고요. 그 다음에는 소금 위에 뿌려줄 건데 맛소금이에요. 조미가 좀 된 거. 일반 이거 고운 소금이거든요. 그걸 조금 더 넣어서 반씩 섞을 거예요. 그냥 소금만 하면 사실 짜서 좀 맛이 없고. 자, 재료 준비는 이제 끝났고 이제 시작해 볼까요? 요리솔 준비해 주세요. 이거보다 더 촘촘한 것도 있는데 아, 전 지금 없네요. 김에다가 참기름, 들기름 섞은 거를 이렇게 발라주세요. 어우, 향이 정말 너무 좋아요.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아까 소금, 소금을 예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. 이렇게 중간에 기름이 떨어지면 또 다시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요. 이렇게 마지막 장까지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. 이제 가스불을 켜고 프라이팬에 기름은 두르지 않아요. 여기 기름이 있으니까 이제 후라이팬에 김을 올려놓고 김을 두 장씩 구워줄 거예요. 음, 처음에 아직 지금 후라이팬이 달궈지지 않았는데 이제 점점 후라이팬이 뜨거워지고 있어요. 좀 자주 뒤집어줘야 되는 게 이게 키포인트예요. 연기가 나면 이게 막 탈 수도 있어요. 지금 색깔이 이렇게 예, 구워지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돼요. 예, 탈 것 같으면 불을 조금 더 줄여주세요. 약불로 구면서 타지 않게 하시고요. 자주 뒤집어 주는 거 명심하세요. 아, 이번엔 다른 방법으로 구워 볼 텐데요. 이게 석쇠예요. 예전에는 연탄불로 해서 이런 석쇠로 김을 구웠거든요. 아, 이것도 두 장씩.
아, 이건 불에 이제 가스불에 직접 닿는 거기 때문에 불을 정말 불꽃이 많이 올라오지 않게 약하게 하고, 이거를 멈춰주면 안 돼요. 계속 계속 왜 빙글빙글 이렇게 돌려주면서 해야 돼요. 계속 빙글빙글 돌아야 돼요. 네, 완전 직화예요. 직화, 직화구이. 반을 한번 자르고 이렇게 반으로 자를게요. 예전에는 어르신들이 김 이렇게 하면 쓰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요지를 사실 꽂아놨어요. 음. 약간 짭짤한데 밥하고 먹으면 정말 딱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생김을 지금 굽고 있어요. 왜냐면 김가루. 이렇게 김가루 해서 냉동실에 하고 뭐 저기 두고 먹으면 좋아요. 김가루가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. 김가루 떨어졌을 때 이렇게 생김으로 그냥 즉석에서 이렇게 생김을 그러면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싸게 할인을 하길래 이 가위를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야채 그런 건 여기 막 물려서 껴서 안 좋은데 이거는 딱 여기에 특화됐어요. 딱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김가루를 예, 딱 김가루 만들기에는 딱인 거예요. 처음에 이걸 왜 샀나 싶더라고요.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그냥 또 덥석 사왔는데 이거를 본전을 빼려면 김가루를 이렇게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김은 공기가 들어가면 눅눅해지니까 꼭 밀폐된 예, 반찬통에 보관하시고요. 김가루도 이렇게 비닐백에 넣어서 밀봉을 해서 냉동실에 두고 이제 드시면 됩니다. 아, 김 싸 먹을 때 이 잘 익은 김치, 배추김치 특히 먹으면 진짜 환상의 짝꿍이에요. 너무 맛있는데 어떻게 표현을 못해서 이렇게 그냥 먹는 먹방을 예, 올립니다. 들기름과 참기름 꼭 반씩 섞어서 김 구워보시고요. 오늘도 HANSIKgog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봬요.